왜냐면 악삼재, 일반 보통 삼재가 아니고 악삼재거든요.
네. 네.
삼재가 하나인데 더 플러스 되는 삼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특히나 사업하신 분들이 어, 되게 안 좋으셔요.
네.
돈, 그, 힘들어요.
네.
그래서 거의 뭐 문을 닫을 정도로 힘든데, 특히 사십 대.
네. 음.
사십 대들이 좀 그렇고요.
네. 자, 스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왕십리 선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조금 디테일하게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좀 촬영 장소가 또 바뀌었죠. 여기가, 여기는 이제 같은 공간인데 바로 삼십 센티미터 옆에 있는 여기 선생님 신당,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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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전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원숭이띠 분들 운세예요.
네. 아, 원숭이 해요.
네, 그래서
내년에가 이제 기, 저기, 저기 이십삼 년도에 원숭이가 어떤지.
네, 네, 어떤 변화가 있을까 해가지고
네, 되게 안 좋은 지금 느낌이 오는데, 어쨌든 뭐, 왜냐면 악삼재, 일반 보통 삼재가 아니고 악삼재거든요.
네, 네, 네,
삼재가 하나인데 더 플러스 되는 삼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특히나 사업하신 분들이 어, 되게 안 좋으셔요.
네,
돈, 그, 힘들어요.
네,
그래서 거의 뭐 문을 닫을 정도로 힘든데, 특히 사십 대.
네, 음,
사십 대들이 좀 그렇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제 몸도 아프고 하여튼 뭐 악삼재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은 몸이 안 좋고 막 안 좋은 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사십 대, 오십 대는 사업을 해서 사업이 자꾸 이제 미진해지고요.
어, 음,
근데 이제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칠월부터는, 음력 칠월부터는 다시 또 상, 이게 그러니까 뭐라, 올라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상반기까지는 원숭이띠는 거의 좀 안 좋다고 보고요.
네, 음,
구십 퍼센트가 좀 안 좋으니까 좀 조심해서 너무 성급하게 투자하지 말고, 너무 성급하게 뭐든지 마음 먹지 말고, 해결할 때는 한 번씩 더 두들겨서 투자한다던가 사업을 좀 늘린다던가 새로 시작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음,
그런 분들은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서 가시면 손재수가 훨씬 적고, 원숭이 원래 신자진이라고 해갖고 원숭이가 있고 쥐가 있고 저 용이 있잖아요, 삼재가.
네, 음, 네, 그쵸.
근데 내년에는 이제 지금 악삼재는 어, 원숭이띠예요. 되게 안 좋고 이혼수도 많고 헤어지는 것도 많아요, 부부에.
어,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연인 사이, 연인 사이에도 그때 헤어지는 게 많고, 금전의 손재, 투자 뭐 이런 것들 등등 뭐든지 한 번 더 심사숙고하고 하시란 소리예요.
네, 음, 네, 네,
안 그러면 손해를 많이 보고 성급하게 했다가는, 내가 원래 또 원숭이 분들이 대부분 보면 굉장히 재주와 재능이 많고, 그리고 또 머리가 좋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좋으니까 재주와 재능이 많고, 또 저기 저 뭐야 그 손재주들이 좋아요.
음, 네, 음,
굉장히 고지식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좋은 분들인데, 생각을 또 많이 하는 것도 있지만 또 내년에는 내가 안 좋으려면, 사람이 또 안 좋을 때는 뭐도 안 보인다고 다 그게 막고 있거든요.
네, 네,
안 좋을 때는.
네,
그래 그럴 때는 투자를 하고 싶으면 조금 늦춰서 하고 또 여름 정도에 그리고 이제 어떤 뭐 남녀관계 문제도 그렇고 이혼하신 분도 있고 그래서 뒤 섞였어요.
음. 음. 네. 음.
막 얽히. 근데 별, 한마디로 말하면 악삼재라서 원숭이는 안 좋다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좀 심사숙고하셔야 될 거야. 많이 손재를 보고 안 좋은 게 많이 들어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오늘 원숭이띠에 대해서 알아봤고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